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은 가스값이 좀처럼 안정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유가 시대에 사는 만큼 어떻게 하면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연료비를 절감함과 동시에 우리의 환경까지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쓰리엔텍의 주요 사업을 개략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자동차에서 뿜어내는 배출가스가 대기 환경을 오염시켜 인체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고, 과다하게 발생되는 CO2는 지구온난화 현상의 주범이 되어 이상기온으로 인한 생태계 변화와 천재지변의 원인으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런 원인 제공은 자동차 연료 공급의 근본적인 결함 때문입니다. 쓰리엔텍 연구진은 이러한 연료 공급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지난 13년간 수없는 시행착오를 경험하면서 연구에 몰두한 결과 어떠한 주행 조건 속에서도 연료를 낭비하지 않고 주행 속도와 도로의 조건에 따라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기술 개발을 성공하여 이미 한국에서 3개의 발명 특허를 획득하였고, 미국을 비롯한 세계 127개국에 발명 특허 출원 중에 있으며, 환경을 살리는 기업이란 슬로건으로 매직캡슐이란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 생산을 하는 기업입니다.
주력 상품으로 알려져 있는 매직캡슐이 어떤 원리에 의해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을까요?
기존 자동차의 연료 공급은 통상 연료 펌프나 인젝션 펌프 또는 고압 펌프 등을 이용하여 강제적인 방식에 의해 엔진으로 공급함으로써 실제 연료를 사용하게 되는 엔진과 밸런스가 일치하지 않아 최소한 15% 이상의 연료가 낭비될 수밖에 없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기존 자동차의 연료 공급 시스템에는 자동 조절 기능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연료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매직캡슐은 펌프가 공급하는 모든 연료를 철저하게 차단하고 엔진 내부의 피스톤 흡입 압력에 의해서만 연료가 공급될 수 있도록 펌프와 엔진 사이에서 철저하게 교량 역할을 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언덕길과 내리막길 등 주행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엔진의 부하 정도를 순식간에 읽어내어 다단계의 압력으로 자동 제어하여 공급함으로써 로컬에서 약 15% 정도, freeway에서는 20% 이상의 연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엄밀히 논한다면 절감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낭비를 미연에 막는다는 표현이 옳은 표현일 것입니다.
현재 매직캡슐이 절감할 수 있는 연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 운송 수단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매직캡슐의 개발은 액체의 연료를 정교하게 사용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연료의 종류와 관계없이 적용할 수가 있어 자동차뿐만 아니라 선박, 오토바이, 중장비 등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 모든 내연기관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국가공인기관으로부터 이 배출가스 절감 효과에 대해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떻습니까?
매연을 발생시키는 자체가 연료 낭비를 의미합니다. 연료 낭비를 근본적으로 막지 않고서는 매연 발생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DOC나 DPF 같은 후처리 장치가 아닌 선처리 기술인 매직캡슐의 개발로 연료를 절감하면서도 매연을 처음서부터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확신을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품질 인증을 받기 위해 국가공인기관인 한국기기유화시험연구원에서 45일간 집중 실험한 결과 매직캡슐의 자동조절 기능이 저속에서부터 고속에 이르기까지 전 구간에 걸쳐 철저하게 자동 조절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증받게 되었고, 이러한 사실이 공영방송인 KBS와 MBC 뉴스 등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되었습니다.
환경부에서 고시한 운행 차량의 배기가스 매연 측정 방법에 따라서 측정한 결과 상당히 좋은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또한 실효 상태가 아닌 한 1000km 이상의 주행 후에 검증 차원에서 추가로 시험을 하던 결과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매직캡슐을 달고 나서 기술자가 달 때 15% 절감이 된다고 했는데 막상 달아보니까 정말 15%는 더 돼요. 약 20% 정도 절감을 하고 소음이 났던 게 아주 소음이 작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한 7년을 탔는데 정말 새 차 같은 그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는 중국이나 북한에서 시판되고 있던 것을 이제 곧 국내에서 시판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중국과 북한은 물론이고 멀리 남미 칠레까지 현재 33개국을 방문하면서 수출이 순조롭게 이루어져 100% 수출만 하던 매직캡슐은 작년에 한국 내 생산 라인을 대폭 증설하면서 올해부터 국내 시판을 본격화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평양에 계획하고 있는 공장 준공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죠.
북한과는 평양시 평천구역 새마을동에 공장을 설립하고 매직캡슐 생산 라인을 갖추어 북한의 안정된 노동력을 활용 제품을 생산하고 제3국으로 수출하여 이익금을 50대 50으로 나누는 공동사업을 펼쳐나가기로 민경련과 합의를 하여 통일부로부터 사업 승인을 끝마친 상태에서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평양 공장이 완성될 때까지는 남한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북한 측의 요청에 의해 압록강이란 제품 이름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가 우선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이 배기가스 절감을 위해서 자동차 업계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자동차 제작사들은 충분한 지식이 없는 운전자들을 상대로 연료 공급의 문제점을 의도적으로 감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ECU 등을 운운하면서 전자제어 시스템에 의해 연료양이 컨트롤되고 있는 것처럼 운전자들을 기만하고 있고, 심지어 자동차를 전공한 공학 박사들마저도 옳지 못한 사실을 믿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ECU는 인젝터의 오픈 시기와 점화 시기만을 컨트롤할 뿐이며 결코 연료양을 조절하지는 않습니다. 엄격한 전자제어 시스템에 의해 주행 조건에 따른 연료만 공급한다면 배출가스 발생은 없어야 되고, 신차 출고 시부터 폐차를 시킬 때까지 자동차가 노후되어 폐차를 시킬지언정 배출가스는 발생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잘못 사용되고 있는 연료 공급 때문에 운전자들은 값비싼 연료를 낭비하는 피해자의 입장에 있으면서도 그나마 점화장치가 노후되어 배출가스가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시기가 되면 본의 아니게 환경을 오염시키는 가해자가 되고 지구온난화 현상의 주범인 CO2 발생의 가해자가 됩니다. 값비싼 연료를 낭비시키고 배출가스를 발생시켜 오염된 공기를 내가 마시게 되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매직 캡슐과 관련해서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매직캡슐은 단순한 연료 절감 장치가 아닙니다.
쓰리엔텍 연구진의 13년간의 연구 결과와 한국 정부 지원으로 BK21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국민대학교 자동차공학 전문대학원 내연기관 연구소의 산학 연구를 근거로 선처리 기술로서는 세계 최초로 논문이 발표된 제품으로서 그간 인증도 안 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무런 효과 없이 시중에 난무했던 연료 절감기 제품들과 부디 비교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매직캡슐과 인연이 되어 값비싼 연료 낭비를 미연에 방지하시어 연료를 절감하고 배출가스와 지구온난화 현상의 주범인 CO2를 최소화시키는 환경사업에 나부터 적극 참여한다는 생각으로 동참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결국 자동차를 오래 타기 위해서는 사고가 나지 않고 자동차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 돼요. 즉 과속을 한다, 급제동을 한다, 그리고 자동차를 함부로 운전하지 않으면 보편적으로 유럽이나 이렇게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30만 킬로, 40만 킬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동차를 10년 이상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간단한 생활의 실천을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쉽게 자동차 연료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자동차 트렁크에 실어놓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제 속도를 유지하면서 급제동이나 그리고 급발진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연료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